내 앞에 Samsung Galaxy A06이 있습니다. 오늘은 구글 비밀번호 관리자의 비밀번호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설정을 열고 일반 관리로 스크롤하여 클릭하세요. 그런 다음 다시 스크롤하여 비밀번호, 패스키 및 자동 입력을 탭하세요. 여기서 구글을 선택하세요. 비밀번호를 탭하고 모든 정보를 입력하세요. 앱을 선택하거나 웹사이트를 입력하세요. 사용자 이름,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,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메모도 작성하세요. 완료되면 저장을 누르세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댓글 남기고 구독해주세요. 안녕!